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푸조의 5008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9년식으로 약 14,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아직 신차 보증기간까지 남아있는 아주 신차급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점검해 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5.75mm를 보이고 있는데요. 약 65에서 70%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자리 이동해서 좌우측 편마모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반대편도 보겠습니다. 현재 반대편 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차량 하부 점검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현재 이쪽에 스페어 타이어 위치해 있는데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의 아주 깨끗한 퀄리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겠습니다. 현재 왼쪽 이쪽 현가장치 쪽 쭉 보시면은 약간의 먼지만 확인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유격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하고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반대편 오른쪽 보겠습니다. 현재 오른쪽도 보시면 현가장치 쪽 유격 이탈 전혀 없고요. 아무래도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아주 신차급 퀄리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쪽 쭉 들어가겠습니다. 안쪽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시면 현재 마감 처리 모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보증기간 남아있는 신차 퀄리티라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안쪽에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엔진 쪽 보시면 미세누유 흔적조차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옆쪽 미션 쪽도 현재 미세누유 흔적 없는 아주 깨끗한 신차급 퀄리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앞바퀴 보실 텐데요. 이쪽 조수석 쪽입니다. 현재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 및 기타 장치들 안쪽으로도 쭉 보셨을 때 유격 이탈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반대편 운전석 쪽 보겠습니다. 현재 운전석 쪽도 등속 조인트 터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 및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하게 체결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조금 더 남아있는데요. 6.38로 약 85% 정도의 tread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반대편 쪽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푸조 5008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아주 깨끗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하부 전혀 문제 있는 부분 없었고요. 내쪽 타이어 모두 60% 이상의 아주 깨끗한 트레드 보이고 있는데요. 신차급 퀄리티를 가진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바로 라이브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션 쪽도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현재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쭉 보셨을 때 아주 깨끗한 신차급 퀄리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어서 엔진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1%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인수하시자마자 엔진오일 교환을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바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안쪽으로 현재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밖에서 보기에도 적정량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왼쪽으로 자리 이동해서 냉각수 상태 바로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이쪽에 현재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만 교환해서 주행하시면 되는 엔진오일 상태 쭉 보셨습니다. 네, 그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14,000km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 푸조 차량 내부 옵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ECM 룸미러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료 앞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도 장착되어 있고요. 쭉 내려오셔서 후방 카메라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쭉 내려오셔서 현재 이 차량 1열 시트, 5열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 내려오시면은 버튼 시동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현재 주행 모드를 바꿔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돌려서 적합한 주행 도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핸들 쪽 보시면 현재 핸들이 상당히 아주 컴팩트하게 딱 잡았을 때 편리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현재 뒤쪽에 paddle shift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지금 현재 계기판 쪽 보시면은 여기 지금 주행 지원이라고 해서 후측방 경고 모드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주행 편의사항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에는 현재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는 상태고요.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선루프 상태 바로 보겠습니다. 네, 선루프 동작 아주 시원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아주 시원한 개방감 느껴보실 수 있는 선루프 동작 쭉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쭉 보셨고, 현재 이 차량 ambient light가 문 쪽에도 있지만요. 지금 보시면 뒤쪽으로 현재 이렇게 쭉 선루프 라인을 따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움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내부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아직 신차 보증기간까지 남아있는 신차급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현재 사용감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쭉 보셨을 때 흠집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이 차량 구입하시게 된다면 신차 구입하시는 것과 비슷한 느낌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실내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쭉 둘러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겠습니다. 현재 이 보닛 쪽 상태 보시면은 swirl mark나 stone chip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신차 퀄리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컬러 자체도 아주 시원한 화이트 컬러로 눈을 사로잡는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현재 엠블럼을 비롯하여 그릴 쪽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옆쪽 헤드라이트 부분도 보시면 아주 깨끗한 유리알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휠 컨디션 사이드 쪽에 약간의 오염도만 확인되고 있고요. 아주 깨끗한 A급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현재 보시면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앞좌석 도어와 뒷좌석 도어 쪽에 현재 돌틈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후방부 보시면 테일 램프 현재 깨지거나 백화 현상 있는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이제 아래쪽 하단 범퍼 보시면 금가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쭉 해서 반대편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반대편 휠 컨디션 보시면 아주 신차급의 퀄리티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뒷좌석과 앞좌석 도어 쪽에도 현재 돌틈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푸조 5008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신차 보증기간까지 남아있는 아주 깨끗한 신차급 퀄리티를 가진 차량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내외관 둘러본 결과 훨씬 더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었는데요. 보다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